현 정부의 대선 공약이자 광주시의 현안 사업인 자동차 100만 대 생산기지 구축 사업에 국비가 지원됩니다. 사업 추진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한신구 기자입니다.
광주의 미래 먹거리의 하나로 꼽히는 자동차 100만 대 생산기지 건설. 지난 대선 당시 여야 후보의 지역 대표 공약으로 출발한 이 사업에 첫 물꼬가 트였습니다. 산업자원부가 최근 내년도 예산에 자동차 100만 대 생산기지 및 클러스터 구축 사업에 5억 원을 반영해 기획재정부로 넘겼습니다.
국비 예산에 반영을 시켜서 이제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추진을 좀 그 기반을 조성하는 사업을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가 요구한 사업명과 사업비를 그대로 반영해 지속적인 예산 지원에 대한 상징성이 크고 올해 초부터 KDI가 진행 중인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특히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할 경우엔 기획재정부와 국회 심의 과정에서 예산 증액 등에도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자동차 100만 대 생산기지 및 클러스터 조성 사업은 부품업체 등 제조업 경쟁력 강화와 함께 친환경 자동차 집적단지로 발돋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국비 4,800억 원 등 8,347억 원이 투입돼 내년에 시작해서 오는 2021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